백만 21, 백만 22, 백만 23, 백만 24. 어, 왔어, 처남?
너 피사모 피자를 사랑하는 모임 해체했냐?
너 걱정돼서 온 거야? 걱정하지 마. 전 실장님이랑 승아 씨한테 해체 알렸으니까.
그럼 됐고. 뭐 이쁜 얼굴이라고 황금박쥐 사진을 어디다 놨냐?
왜? 예쁘고 사랑스럽기만 하구만.
아, 근데 황금쥐 사진은 또 어디서 놨대?
야, 이 정도 사진쯤이야 뭐. 짜잔! 야, 뭘 놀래고 그래. 짝사랑의 필수 아이템인데 이 정도는 있어줘야지. 어, 깜짝이야, 씨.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이뻐?
맛이 가도 제대로 갔구만.
너 승아 씨 사진 있냐? 없지? 내가 엄청 부러울 거다.
하나도 안 부럽거든? 주워왔대요. 주워왔대요.
아, 저 하지 말라니까!
아, 왜 그러세요? 그냥 장난친 건데.
그래, 엄마. 오겹이 자식 장난치는 거 하루 이틀인가.
어이구, 이게 누구셔요? 아니, 전 실장님 아니세요?
안녕하십니까.
실장님!
우리 집엔 왜 왔어요?
야, 인마, 왜 오긴 왜 와? 놀러 오셨지. 근데 뭐야, 만두 빚는 거야?
어, 많이 해가지고 두고두고 먹으려고.
잘됐다. 이따 집에 갈 때 전 실장님 차 타고 가면 되겠다.
아, 왜 전 실장님 차를 타고 가? 내가 데려다 주면 되지.
좀 가만히 있어.
저 먼저 가보겠습니다.
응? 어, 전 실장님!
아, 가세요. 어? 집사 아저씨!
어? 이게 누굽니까? 윤두준 군.
아저씨도 아침에 조깅하세요?
네. 저는 지난 2년간 하루도 빼지 않고 아침마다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근데 두준 군은?
아, 저 기초 체력 단련하려고 얼마 전부터 시작했어요. 아, 부상 때문에 그만뒀던 유도를 다시 시작할까 하거든요.
아, 두준 군 유도 선수였군요. 어쩐지 운동하는 사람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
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
무도인은 무도인을 알아보죠. 저는 검도를 오랫동안 해왔습니다.
검도요? 우와, 그거 진짜 멋있던데. 아저씨, 검도하는 거 한번 볼 수 없을까요? 와, 꼭 무술 영화의 한 장면 같아요. 아저씨 진짜 멋있네요. 완전 폼나요.
<laughs> 폼은 한낱 거칠이에 불과하죠. 제가 운동을 하는 목적은 결국 마음을 잘 다스리기 위한 거죠.
마음을 다스리는 게 쉽나요? 전 워낙 욱하는 성격이라.
그렇죠. 쉽지 않죠. 하지만 참고 견디다 보면 어떤 시련과 역경이 닥쳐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을 갖게 될 겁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럼 아저씨는 화도 잘 안 내시겠네요?
그럼요. 화난 감정을 잊고 산 지 오래됐습니다.
와, 아저씨는 진짜 어른 같아요. 진정한 어른이요.
야, 윤두준! 넌 무슨 운동을 하루 종일 하냐? 한참 기다렸잖아.
야, 늦을 수도 있지. 화를 내고 그래. 옥엽이 너 검도 좀 배워야겠다.
뭔 소리야?
야, 검도를 하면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법을 배울 수가 있대. 너도 한번 배워봐.
웬 갑자기 검도 타령?
아까 오늘 운동하다 김집사 아저씨를 만났거든? 근데 그 아저씨 검도 진짜 잘하시더라.
집사 아저씨가 검도를 한다고?
그래, 아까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집사 아저씨 진짜 멋있더라. 야, 화도 안 내시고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진정한 어른이야.
진정한 어른? 야, 그 아저씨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쪼잔한 줄 알아? 그리고 화를 안 낸다고? 야, 집사 아저씨 완전 다혈질에다가 밴댕이 속을 딱지거든?
뭐? 밴댕이? 야, 너 왜 그렇게 멋진 분을 모함하고 그래?
그 아저씨가 얼마나 쪼잔하고 이기적인지 하나하나 다 얘기해줘? 나 그 아저씨랑 같이 한방 쓰기 시작한 2010년 12월 21일 내가 시트콤 보느라고 욕망의 불똥을 못 보게 하자.
그만! 보기만 더 이상 그 아저씨 험담하는 거 듣고 싶지 않거든? 오늘부터 김집사 아저씨 내 우상이야. 아저씨처럼 마음을 다스리고 인내하며 살 거라고.
뭐? 우상?
아저씨!
두준군한테는 무척 부끄럽군요. 어른답지 못하게 그런 꼴을 보이다니 실망하셨죠.
아니요. 그 정도 참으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거예요. 존경해요.
네? 존경이요?
네. 아, 저랑 옥엽이랑 베프지만 걔가 좀 까탈스럽나요? 저도 옥엽이랑 같은 방 써봐서 아는데 옥엽이 자식 30분 이상 참아주기 힘들어요. 아저씨 정도면 정말 잘 참으신 거예요. 역시 아저씨는 진정한 어른, 짱!
뭘요? 말이 나와서 하는 건데 사실 이렇게 화를 낸 건 제가 처음입니다. 옥엽군을 만나기 전에는 인내의 아이콘, 돌부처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. 웬만한 일엔 절대 동요하지 않거든요.
저 아저씨 죄송해요. 공 좀 주세요.
죄송합니다! 똑바로 하려면 똑바로 해야지! 너 정말 혼나고 싶어!
뭐? 승아 씨 때문에 이 꼴이 된 거라고?
그래. 황금쥐한테 딴 남자들이 꼬실 수 있다. 내기하자. 그럼 너 어떡할래?
아우씨, 그걸 가만둬 확. 근데 넌 승아 씨 때문에 왜 그런 건데?
아, 뭘 돌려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 고딩들이 승아를 두고 그런 내기를 했다고.
아, 아우, 자식 이제 보니 이거 남자일세.
그럼 내가 여자냐? 야, 너한테만 얘기한 거니까 절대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특히 승아한테.
야, 왜? 야, 승아 씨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그래야 면회라도 오지.
글쎄 얘기하지 마. 걔가 지 때문에 내가 이러고 있는 거 알면 분명히 감동받아서 나한테 당장 사귀자고 덤벼들 게 뻔하단 말이야.
그럼 좋은 거 아니야?
아, 글쎄 얘기하지 마. 여기 면회 시간 정해져 있으니까 헛걸음 안 하게 해. 얘기하라는 거 아니다. 무슨 말인지 알지?
아, 갈등되네. 오겹이가 자기 때문에 유치장에 있는 거 알면 당장 감동 먹고 가볼 텐데. 아니지. 오겹이가 얘기하지 말랬잖아. 아니야. 그래도 얘기해주면 둘이 잘 될 수 있는 기회 아닌가?
승아야, 학원 아직 안 갔지?
이제 가려고.
아유, 가게에 빈병을 갖다 줬더니 아유, 이 호빵하고 바꿔주네. 이거 가져가서 간식으로 다 먹어봐. 응.
됐어. 도시락 먹지 뭐.
응? 아이, 그래도 가지고 가야지, 승아야.
아, 어쩌지. 씨.
응, 두준 총각도 호빵 안 먹어?
그래. 친구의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자.
왜요, 두준 씨? 무슨 할 말인데요?
네? 아, 가져가세요. 할머니가 주신 건데.
전 생각 없어요. 두준 씨 드세요.
그래. 자고로 사나이는 입이 무거워야지. 잘했다, 윤두준.
승아야, 도시락 챙겨가야지. 아니, 화장실에 있나?
승아 씨 아침 일찍 나가던데요? 아저씨!
두준군. 여긴 웬일입니까?
아, 오겹이가 만화책이랑 게임기 좀 갖다 달라 그랬어요. 엄마 몰래 산 거라 들키면 안 된대요.
아, 그래요? 하긴 그 안에서 심심하기도 하겠네.
네?
아, 아닙니다. 거기 책장 안쪽에 있을 겁니다.
네.
근데 아저씨 면회 갔다 오셨어요?
아니요, 전 아직.
아저씨 같은 대인배가 둘이 사이 좀 안 좋다고 치사하게 안 가신 건 아닐 테고.
그럴 리가요. 바빠서 못 간 것뿐입니다.
그래요? 그럼 이따 저랑 같이 가시면 되겠네.
네?
그 자식 아저씨 보면 무지하게 반가워할걸요.
설마요.
아, 오겹이 걔가 예민하고 왕자병이 좀 있어서 그렇지 사실 나쁜 애는 아니거든요. 아, 이 추운데 유치장에서 얼마나 고생하고 있겠어요. 이럴 때 가서 위로해주면 그 자식 아마 무지하게 감동받을걸요. 그럼 이따 저랑 같이 가시는 거예요. 콜? 콜?
콜.
오겹아!
맞냐?
여기 만화책이랑 게임기. 아저씨 안 들어오시고 뭐해요?
어? 아저씨! 왜 이제 왔어요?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.
거봐요, 제가 반가워할 거라 그랬죠?
어떻게 이런 일이.
혹시 김 집사님 아니세요?
아니, 다들 절 어떻게...
아, 악수 한번 하시죠.
네? 아, 예.
말씀 많이 들었는데 진짜 길긴 기시네.
거봐요. 내가 실제로 보면 얼굴 완전 길다 그랬죠? 완전 말상이에요, 말상.
아니, 설마 설마 했는데 이렇게 길 줄은 몰랐네.
엉망의 불똥을 그렇게 좋아하신다면서요.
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요. 완전 푹 빠졌다니까요. 딱 하는 짓이 아줌마예요. 딱 한마디로 말상 아줌마.
아니, 점잖게 생기셔가지고 고상한 취미를 가지셨네.
야, 너 왜 그래? 아저씨! 장난을 해도 정도껏 해야지.
장난은 무슨. 난 진실만을 더 얘기했을 뿐이야. 그나저나 너 윤승한테 얘기했냐? 걔 때문에 나 지금 철장 신세 지고 있는 거?
걱정 마라, 친구야. 내가 누구냐? 입 무거운 사나이 윤두준. 네 말대로 절대 말 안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.
그래, 입 무거워 좋겠다 이 자식아.
나만 믿어. 앞으로도 절대 말 안 할게.
자, 그 정도로 되겠냐? 입을 그냥 확 꼬매버려야지.
뭐 그래?